반갑습니다 여러분, 프로토 교수입니다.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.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는 엔씨 대 롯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엔씨는 테일러 와이드너 카드로 연승에 도전합니다. 육 일 키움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와이드너는 그날 그날 구종에 따라 극과 극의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. 특히 홈 경기 기복이 심하다는 문제가 발목을 잡을 수 있을 듯합니다. 전날 경기에서 롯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삼 발 포함 십일 점을 득점한 엔씨의 타선은 홈에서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입니다. 전반기 최종전도 기대를 해볼 여유가 있을 듯합니다. 그러나 불펜이 깔끔하게 마무리를 짓지 못한 게 아쉽습니다. 롯데는 찰리 반즈를 내세워 전반기 최종전 승리를 노립니다. 육 일 한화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반즈는 최근 이 경기에서 확실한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. 사월 이십이일 엔씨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휴식을 취한 반즈라면 호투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전날 경기에서 페디와 조민석 상대로 이정훈의 대타 솔로 홈런 포함 두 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롯데의 타선은 가라앉은 타격감의 한계를 명확하게 드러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이번 경기 역시 기대를 걸기 힘든 수준. 사 이닝 동안 구 실점을 내준 불펜은 이제 더 이상 김진욱에게 기대를 걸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일주일 만에 등판하는 찰리 반즈는 호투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입니다. 그리고 와이드너 역시 홈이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기대를 걸 수 있을 듯합니다. 그러나 지금의 롯데 불펜은 접전에서 극도로 약한 문제가 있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. 두 번째 경기는 기아 대 삼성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기아는 양현종을 내세워 칠 연승에 도전합니다. 육 일 SSG 원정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부활투로 승리를 거둔 양현종은 다시금 페이스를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. 일단 확실한 휴식일이 확보되었고 삼성 상대로 홈에서 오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둔 기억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전날 경기에서 또 원태인을 무너뜨리면서 세 점을 득점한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정말 필요할 때 필요한 득점이 나와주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입니다. 홈 경기의 화력은 언제든지 터질 수 있다는 것도 이 팀이 가진 강점일 듯합니다. 오 이닝을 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이번 경기에서 올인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삼성은 데이빗 뷰캐넌 카드로 반격에 나섭니다. 팔 일 엔씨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완벽투로 승리를 거둔 뷰캐넌은 그야말로 징검다리 호투의 극기를 과시 중입니다. 패턴상 이번 경기는 부진 타이밍인데 금년 첫 케이아이에이 전이라는 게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. 전날 경기에서 파노니 상대로 두 점을 올리는데 그친 삼성의 타선은 케이아이에이의 불펜 상대로 단 한 점도 올리지 못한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. 역시 시리즈 초전은 타격감이 리셋된다고 해도 할 말이 없을 정도입니다. 그나마 일 점 이 이닝을 불펜에 쪼개 던지기로 퍼펙트로 막은 게 다행일 정도입니다. 전날 경기에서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폭발하진 못했지만 집중력은 과시한 반면 삼성은 다시금 타격감이 가라앉아버렸습니다.
충분한 휴식을 취한 양현종 공략은 쉽지 않을 듯합니다. 반면 뷰캐넌은 징검다리 호투에 문제가 있고 사 일 휴식 후 등판, 역시 기복이 있는 투수입니다. 세 번째 경기는 키움 대 케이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키움은 이안 맥키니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. 칠 일 두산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맥키니는 한국 입성 이후 육 이닝을 잘 막아주는 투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. 홈이라는 것도 일단 맥키니의 호투를 기대케 하는 부분일 듯합니다. 전날 경기에서 쿠에바스 상대로 세 점을 올리는데 그친 키움의 타선은 다섯 개의 볼넷과 아홉 개의 안타를 얻어내고도 득점권에서의 집중력 난조가 그대로 패배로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특히 구 회 말에 무사 십일 루 동점 찬스를 놓친 건 키움의 현 주소 그대로일 듯합니다. 동점 상황을 버티지 못하면서 결승점을 허용한 불펜은 역시 패배하는 상황에서만 잘 던지는 것 같습니다. 케이티는 고영표를 내세워 시리즈 스윕에 도전합니다. 팔 일 케이아이에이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한 고영표는 홈 호조가 끊긴 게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. 홈에 비해 원정에서 아쉬움이 있는 편인데 키움 상대로 홈에서 칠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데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. 전날 경기에서 후라도와 김재웅 상대로 네 점을 득점한 케이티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십삼 안타로 네 점에 그친 게 아쉬움을 남기는 부분입니다. 특히 삼 회 초의 삼중살은 프로팀이라면 나오면 안 되는 플레이였습니다. 그래도 필승조가 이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건 높이 평가받아야 합니다. 양 팀의 선발은 거의 막상막하에 가까운 상황입니다. 결국 이번 경기 역시 불펜 대결이 될 듯합니다. 그리고 불펜의 안정감은 케이티가 압도적 우위를 점유하고 있고 이 점이 그대로 승부로 연결될 것입니다. 네 번째 경기는 엘지 대 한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엘지는 임찬규를 내세워 반격에 나섭니다. 오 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임찬규는 투구의 기복을 얼마나 줄이느냐가 관건입니다. 특히 최근 홈에서 삼 경기 연속 부진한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데 한화 상대로 원정에서 오 이닝을 잘 막아낸 투수였다는 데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. 전날 경기에서 문동주의 투구에 막히면서 단 한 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엘지의 타선은 우천 취소가 오히려 좋은 타격감을 날려버린 듯한 느낌입니다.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느냐가 관건일 듯합니다. 그나마 불펜의 이 이닝 무실점은 위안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한화는 리카르도 산체스 카드로 삼 연승에 도전합니다. 팔 일 에스에스지와 홈 경기에서 삼 이닝 팔 실점이라는 최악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산체스는 우천 연기로 인한 컨디션 조절 문제가 발목을 잡은 바 있습니다. 게다가 이번 경기가 사 일 휴식 후 등판이라는 점이 문제가 될 수 있을 듯합니다. 전날 일 회 초에서 몸이 덜 풀린 켈리 상대로 두 점을 득점한 한화의 타선은 그 두 점이 득점의 전부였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입니다.
특히 닉 윌리엄스가 꽝인 복권이 되어간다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될 듯합니다. 그래도 불펜의 일 점 이 이닝 무실점은 승리조를 신뢰할 수 있는 이유일 것입니다. 전날 경기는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강속구에 약한 엘지 타선의 문제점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경기였습니다. 이번 경기에서 임찬규가 홈에서 부진하다는 점도 이번 경기에서 변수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하지만 산체스는 사 일 휴식 후 등판 내용이 극도로 좋지 않은 투수라는 변수가 있습니다. 물론 엘지 상대로 팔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엘지 역시 산체스를 두 번째 만난다는 점이 변수고 불펜 대결로 간다면 유리한 건 역시 엘지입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경기는 에스에스지 대 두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에스에스지는 로니스 엘리아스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. 팔 일 한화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엘리아스는 투구 내용은 여전히 좋아지지 않고 있는 중입니다. 두산 상대 첫 등판이긴 하지만 김광현의 호투를 재현하는 건 상당히 힘들 듯합니다. 전날 경기에서 브랜든 상대로 터진 추신수의 선두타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전반기 막판에 급격하게 가라앉는 타격감을 잡을 수 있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할 것입니다. 최정과 에레디아의 빈 자리는 정말로 메꿔지지 않는 중입니다. 삼 이닝 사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이제 노경은과 서진용마저도 믿을 수 없게 되어가고 있습니다. 두산은 곽빈을 내세워 십 연승에 도전합니다. 칠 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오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곽빈은 최근 삼 경기 십칠 이닝 일 실점 호투 포함 복귀 후 오 경기 연속 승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. 사월 삼십일 에스에스지 원정의 육 이닝 무실점 승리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호투가 가능할 듯합니다. 전날 경기에서 김광현의 투구에 막혀 있다가 투수가 바뀌자마자 양의지의 쐐기 홈런 포함 네 점을 득점한 두산의 타선은 경기 후반이 집중력이 가히 놀라울 정도입니다. 양의지의 존재는 정말 진리에 사서 썰을 느끼게 하는 부분입니다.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마무리 홍건희의 피안타율을 좀 떨어뜨려야 합니다. 두산의 기세가 무섭다. 전날 김광현에게 고전하긴 했지만 현재의 페이스라면 엘리아스는 공략할 수 있을 듯합니다. 게다가 곽빈의 투구는 여전히 위력적이고 에스에스지는 주력 타자들의 빈자리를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. 게다가 이번 경기는 불펜을 올인할 수 있습니다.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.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